안녕하세요. TECKWRAP Academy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wrapping, car skin을 배우고 싶어 하시는데요. Wrapping에는 car skin 교육과 wrapping 교육이 있습니다. 이 둘은 같으면서도 전혀 다른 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광고 wrapping은 말 그대로 탑차나 버스 wrapping, 벽면 wrapping, 실내 인테리어 바닥 wrapping 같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광고 wrapping은 광고를 목적으로 한 분야라고 보시면 되고 분야 자체가 광범위합니다. Car skin은 개개인의 고객의 차를 기본적인 탈부착과 세차 이상 가는 탈지 작업을 병행한 섬세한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십팔 년간 car skin을 하면서 저 또한 한 가지만 배우는 것도 끝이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 교육하는 곳을 보면 여러 가지를 함께 병행하면서 가르치고 있는 곳도 있는데요. 어떤 일이든지 한 가지만도 마스터하기 쉽지 않습니다. 저 또한 필름 브랜드 회사들의 수료증을 취득하였는데 제가 수료증을 취득하면서 안타까웠던 점은 복합적인 교육 방식과 수료증 취득에 있어서도 전문적이지 않은 광고 wrapping 분야가 car skin 교육에 섞여 있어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Car skin, 광고 wrapping 둘 다 쉽지 않은 분야이기에 되도록 한 가지만을 선택하는 것이 전문성을 갖춘 인재로 발돋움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교육을 받으시려는 분들은 car skin 교육을 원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모든 일에는 힘들지 않은 일은 없겠지만 car skin의 경우 겨울에는 따뜻하게, 여름에는 시원하게 습도와 온도를 기본적으로 맞추고 하는 작업이기에 많은 분들이 car skin을 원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교육을 받으시려는 분야를 정확히 선택하셔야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고 거기에 맞는 교육기관을 선택하시는 게 추후 창업 시나 취직을 하였을 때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우선 TECKWRAP Academy의 교육용 차량은 세 대로 이루어지고 차량의 전체와 각종 액세서리, 손잡이, 사이드 미러에서부터 크롬 delete 그릴 wrapping 범퍼의 경우엔 가장 어려운 M 범퍼까지 차량의 시공이 가능한 부분들은 전부 시공 교육이 진행되고 또한 차량에 칼을 대지 않기 위해 라이프컷 실교육이 같이 진행됩니다. 팔 주 교육과 십육 주 교육 동안 사용되는 필름의 사용 금액은 사백만 원 정도의 필름이 소모됩니다. 교육에 사용되는 제품은 모두 정품이고 TeckWrap, 에이버리, 쓰리엠 제품을 사용합니다. 차량의 탈부착에 사용되는 부자재와 공구, 식대가 교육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TeckWrap 제품으로 교육을 진행하면서 후반부에 에이버리, 쓰리엠 제품으로 교육을 진행할 때에는 교육생분들 또한 깜짝 놀라실 정도로 실력이 향상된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저희 TECKWRAP Academy Car Dress Skin은 시공을 가장 많이 하는 전문 car skin 시공회사로 각종 차량들의 아주 어려운 범퍼나 그 외의 데이터를 교육을 이수하는 분들에게 전수하게 됩니다.
TECKWRAP ACADEMY는 그 어떤 교육기관의 교육보다 절대적인 시공 기술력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팔 주 교육, 십육 주 교육이 완료되는 시점에서 TeckWrap 자격시험을 보게 됩니다. 단 한 분도 시험에 탈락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TECKWRAP ACADEMY는 car skin 전문 교육기관입니다. 감사합니다.